의사 집단 진료 거부 사태가 이제 9주차를 넘어섰습니다. 의료현장은 아수라장이 되었고 대한민국의 환자와 병원 현장의 안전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시작할 때는 총선 전에는 끝난다고 하더니만 끝나지 않았습니다. 총선이 끝나면 곧 해결될 거라고 하더니 이제는 완전히 관심에서 멀어진 듯합니다. 환자들은 억울합니다. 평소에도 의사 만나기가 하늘의 별따기였는데 이제는 하느님보다 만나기 어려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수술이 기약 없이 밀리는 건 당연하고 입원만 할 수 있어도 감사해야 할 지경입니다. 의사가 없어 상처 치료하는 드레싱도 횟수를 줄이고 항암 치료를 받는 환자들은 가슴에 케모포트를 갖고 있으면서도 양팔에 정맥 주사를 맞으며 항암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수련병원 노동자들도 억울합니다. 저희가 일하고 있는 수련병원들은 엄격한 기준에 맞춰 수련병원을 운영하고 복지부에서 최종 배정한 수련의들을 정해진 규정에 맞춰 수련했습니다. 수십 년간 우수한 인력 배치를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나마 병원마다 배치되는 수련의들이 매해 줄어들면서 PA 간호사를 추가 채용하여 부족한 수련의를 업무를 메꾸며 있었던 현실입니다. 그런데 수련의들이 집단 업무 이탈을 하면서 하루 수억의 적자를 보며 병원 운영을 위해서 마이너스 대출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공의 비율이 높은 것이 문제라며 마치 값싼 노동력을 착취한 것처럼만 비춰지며 지금까지 수련병원들의 기여는 온데간데 없는 기사들 뿐입니다. 현장에서는 바쁠 때는 인력도 추가도 짓지 않고 뺑뺑이 돌리더니 이제는 경영이 어렵다며 갑자기 무급휴직과 무급휴가, 병동 폐쇄와 통합, 임금 체불과 고용 불안으로 내몰고 있습니다. 수련의가 부족하다며 의사 업무가 타 직종에 전가되어 늘 불법 의료의 위험에 노출되어 전전긍긍하는 것이 일상입니다. 어제까지 일반 간호사로 근무하던 간호사들이 하루아침에 병동 간호사에서 의사 업무로 내몰리면서 인턴 전공의들이 하던 업무로 하루아침에 의사 전공의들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교수들이 이제는 버티기 힘들다며 진료를 축소하고 사표를 던지고 나갈까 걱정에 눈치까지 보는 기막힌 상황입니다.